과연 그 염초는 어디서 나왔을까? 염초란 군사용으로 제작될 뿐 사적으로 제작할 수도 없고 해서도 안 되는 위험하고도 귀한 물건인데. 하여 조선의 모든 염초 제조소를 파헤치다 이상한 점을 발견했죠. 특정 지방의 염초 제조소에서 주기적으로 일정량 염초가 빼돌려진 정황이 나왔습니다. 처음엔 적은 양으로 시작된 염초의 횡령량은 점점 늘었죠. 마치 검은 탐욕이 불어나듯. 이런 염초의 횡령이 언제부터 시작됐는지 아십니까? 김좌근 훈련대장. 바로 내가 즉위되던 해 기유년입니다. 김좌근 대감께서 훈련대장이 된 해이기도 하죠.
전하, 누명이옵니다.
닥쳐라! 염초 제조소 책임자인 병판 역시 김좌근과 함께 역모를 꾀한 반역자다! 근위병들의 거짓 신분을 미끼로 쓰겠습니다. 분명 김좌근에게 신분 조작 얘기가 들어갔을 테니. 분명 참기 힘든 고문을 당할 거다. 하지만 버텨줘라. 내가 반드시 구할 테니.
소신의 억울함을 부디 통촉하여 주시옵소서. 전하!
또다시 내 앞에서 억울함을 논한다면 당장 사약을 내릴 것이다. 염초상은 값만 치른다면 누구에게든 염초를 팔았다. 도적들에게도 심지어 일본국에까지. 이것은 조선을 몰락시키기 위함이 아니고 무엇이냐? 이 자리에 누가 또 이들과 함께했느냐?